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쫙 깔려줬어. 저희는 이제 산행 후 여기 와서 알탕을 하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갑자기 오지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물이 막 넘쳐가지고 이 계곡길을 <laughs> 건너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바람 부부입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계곡이 있습니다. 서울근교에 있어 접근성도 좋고 아이들과 하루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삼막사 계곡입니다. 삼막사 계곡은 경인교대를 지나 삼막사 공영 주차장에 도착하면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주차비는 공영 주차장이기에 삼십 분에 이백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시간대별로 할증이 붙어 있어 하루 최대 요금 이만 오천 원까지 나오게 되는데 물놀이 시간 네 시간 이상 하실 거면 편안하게 주차장 들어오면서 선불로 칠천 원 지불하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막사 계곡은 아이들이 놀기에 좋은 장소이면서 삼성산 산행 후 알탕 장소로도 최고의 장소입니다. 최근 첫 장마로 비가 많이 내렸기에 저희는 간단히 산행과 물놀이를 준비하고 삼막사 공영 주차장 내비를 치고 왔습니다. 삼막사 계곡은 주차를 하고 바로 계곡으로 내려가 놀 수도 있고요. 저희처럼 먼저 삼막사와 삼성산을 다녀온 후 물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산행길에도 계곡물이 많이 있어 물놀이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저희는 세 곳을 다니면서 물놀이를 해보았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막사 계곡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사람 부부입니다. 오늘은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서울 관악산 삼성산에 있는 삼막사 계곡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름이니까 시원한 계곡물놀이를 하려고 하는데 어제까지 비가 많이 온 탓에 물이 막 계속 흐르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삼막사 주차장이고요. 어, 저희는 삼막사 삼성산까지 갔다가 내려와가지고 계곡에서 물놀이 좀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이 흐르고 있는데요. 오늘 산행하고 나서 알탕하기 딱 좋은 날 같은데, 와, 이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서울 근교에 이렇게 멋진 계곡이 있답니다. 저희는 주차장에서 잠깐 이렇게 삼막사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삼막사 등산로, 이 두 친구가 반겨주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일단 이 등산로를 향해서 삼성산 가겠습니다. 이 삼막사를 통해서 올라가는 길이 어, 이 길도 굉장히 너덜길이긴 하지만 좋고요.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그냥 한여름 산행하기에 짧고 재밌게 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삼막사 등산로 입구로 한 백 미터만 올라오면 바로 그 옆으로 저희 계곡을 끼고 가는 길이거든요. 비가 온 뒤라서 그런지 물이 지금 너무 많고 물이 맑고 깨끗해요. <laughs> 저희는 이제 산행 후 여기 와서 알탕을 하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처럼 비가 오고 그 다음날 이렇게 산행을 하면 이쪽 길은 물이 많이 흐르고 있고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서 아이들 데리고 놀러와도 좋은 코스입니다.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너무 맑아요. 계속 계곡을 끼고 저희는 올라갑니다. 오늘 이 숲길이 너무 좋은데요. 시원한 소리도 들리고 이 청량감이 살아있어요. 어, 물 흐르는 소리도 좋지만 물 흐르는 그 보여주는 것도 너무 좋으네요. 이렇게 바위하고 물이 부딪히면서 하얀 물보라를 치는데 너무 보기 좋아요. 폭포수야, 폭포수. <laughs> 흐르는 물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숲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아. 어, 우리 저희는 사, 서울 근교에 있는 삼성산 안에 삼막사 코스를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오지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물이 막 넘쳐가지고 이 계곡길을 <laughs> 건너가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좋은데요? 와, 이렇게 물 흐르는 그 중간에 서 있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해요. 땀은 많이 흐르는데 얘네 물 흐르는 그 온기가, 아니, 냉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오, 너무 좋아. <laughs> 저희는 계속 계곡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계곡을 한번 건넜다가 이렇게 거-, 계속 가고 있는데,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울창한 숲이 있어서 더 좋아요. 여기 이 도로가 저희 주차장에서 그냥 도로 따라 올라오면 쭉 오는 도로예요. 근데 저희는 여기 우측에 지금 계곡물 따라서 올라왔죠. 이게 이제 등산로고, 이래 또 도로를 따라가면 삼막사인데 저희는 등산로를 이용해서 삼막사 계속 이동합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아, 지금 저희는 굉장히 덥, 덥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산행 중에 안내 문자가 왔어요. <laughs> 폭염주의보니까 조심하라고. 어제는 호의주의보가 계속 울리더니 오늘은 폭염주의보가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천천히 가야 돼요. 삼막사 입구에 다 올라온 것 같아요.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걸었어요. 어, 삼막사 도착했습니다. 열두 시 십삼 분 한 산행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인데 국수공양이 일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여기에서 국수공양을 하죠. 아, 저희는 국기봉 방향으로 갑니다. 계단길이 한 이백 미터 정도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요. 삼막사에서 영 점 이 킬로미터 이백 미터 계단길 왔고요. 이제 국기봉 영 점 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 올라갑니다. 아이고, 더우니까 빨리 갔다가 풍덩하고 싶어요. <laughs> 여기는 저희가 처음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매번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내려왔던 코스인데 올라가는 코스다 보니까 처음으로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아이고, 오늘 그냥 편하게 계곡 산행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암릉 산행을 하게 되네요. <laughs> 야호! 천천히 조심조심 갑니다. 어이구, 그래도 손잡이랑 계단이 돼 있어가지고 올라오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왜 그리 가요?
삼성산 관악사는 이렇게 암릉지대가 있어가지고 또 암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르는 재미가 있어요. 와, 나도 많이 늘었다. <laughs> 길 걸을 때 울면서 왔던 길인데 이찬이 이제는 이렇게 <laughs> 서서도 읍스 중심을 잡고 가네 내가. 야호, 하나 둘 셋, 으차! 후. 아이고, 됐습니다. 오늘은 얌전한 걷기네요. 으차니 국기봉에 도착했습니다. 오. <laughs> 오늘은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오래간만에, 아니 거의 처음이죠, 우리가 저쪽 반대편에서 올라오니까. 암릉은 그때는 내려갔었는데 오늘 올라오니까 암릉은 올라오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더워가지고 습도가 많아서 조금 힘들어서 천천히 왔는데 그래도 정상에 올라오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태극기 무지 얌전해요. 와, 여기는 바위 틈에 자라는 꽃이 아, 너무 예쁜데요? 꽃길이네요, 꽃길. 암릉과 꽃. <laughs> 아이고, 이뻐라. 저희는 다시 돌아서 갑니다. 이게 올라올 때랑 내려갈 때랑 기분이 달라요. <laughs> 와, 이것도 내려가려니까 조금 겁이 나네. 금방 다녀왔던 삼성산 국기봉이 삼성산 정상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저 철탑 있는 데가 삼성산 정상입니다. 저희는 오늘 그 철탑을 통해서 다시 삼막사 그 도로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서 다시 아까 찜해놨던 계곡으로 내려가서 계곡산에 계곡 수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삼막사 보이지요? 저 왼쪽으로는 경인교대가 보이고 있어요. 아, 삼성산 이렇게 암릉길도 멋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laughs> 컨디션이 좋습니다. <laughs> 아, 소나무가 너무 멋스러워요. 아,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아우, 멋진 암릉지대가 나오네요. 한번 올라갔다 와봐야 되겠네. 야, 으차. 아니, 여기까지만 올라가야죠. <laughs> 오, 멋있다. <laughs> 발이 안 올라가요. 올라가고 싶어도 <laughs> 쇼다리에 비해 멋있어. 어, 어, 제가 올라왔던, 올라갔던 바위 그 뒤편인데 이쪽도 길이 보이네요. 오늘 그냥 뭐 할 것도 없고 이렇게 암릉놀이 해봐, 암릉놀이나 해봐야 되겠어요. 자, 후, 으차. 어우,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쫙 갈라졌어. 그쵸? 멋있죠? <laughs> 우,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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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숑. <laughs> 우, 오, 멋있는데? 저희가 이쪽 길 정말 오랜만에 왔거든요. 오랜만에 오니까 암릉들이 더 멋스럽게 보이고 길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바위 이름에 무안국사라고 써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하, 철탑. 여긴 지금 들어갈 수가 없지요. 저희는 지금 철탑을 이렇게 암릉을 타고 철탑을 지나서 다시 숲길로 들어와가지고 이제 저 밑에 임도길 나오면 이제 뭐 산길은 거의 끝나갑니다. 뭐 숲길이 좋아요. 하지만 저희는 오늘은 모기도 많고 습도가 많아서 덥다 보니까 그냥 하산은 임도길로 하산하겠습니다. 중간에 다시 계곡길로 들어가려고요. 만나는 지점에서. 일단 임도길로 편하게 갈게요. 저희는 계속 이, 이 임도길 따라서 계속 내려왔고요. 어, 여기가 아까 저희가 계곡에서 올라오는 길과 마, 만나는 삼막사 바로 앞이죠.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임도길 따라서 계속 가도 되고 저희가 왔던 계곡길 따라서 가도 됩니다. 일단은 임도길로 좀 걸어갈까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아이들 놀기에 딱 좋은 데인데요. 애들 물놀이 하기가 딱 좋은 코스. 와. 삼막사 이 계곡을 저희가 한 십 년 전에 계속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이곳에 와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던 계곡물인데, 이제는 아이들이 다 커가지고 저희를 안 놀아주니까 저희 둘만 이렇게 와서 재미있게 놀고 있습니다. 아, 이거 가까운 데 있으니까 아이들 데리고 놀기에 가장 좋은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 너무 시원하고 아주 차갑지도 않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물이 깨끗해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계곡 상륙도 첫 번째 포인트 수영 지점에서 놀았고요. 여기 또 다른 데 찾아서 또 가볼게요. 저희 요 밑에서 놀았고요. 내려갈 때는 그냥 요렇게 그런데 해서 들어가시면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놀 수가 있어요. 어떤 장소에서 한 오십 미터 내려오면 요 아래쪽에도 물놀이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아까 산에 간다고 삼막사 이쪽으로 들어갔잖아요. 저희는 아까 저희가 놀고 싶었던데 그 계곡물에 가서 놀기 위해서 삼막사 이 방향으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저희가 찜해놨던 장소인데 역시 명당은 알아보네요. 그래도 잠깐 놀다 가겠습니다. 최고죠 여기가. 너무 깊어.
왜 거기 깊어?
여기 너무 깊어가지고 여기 못 들어가요.
<laughs> 거기 못 들어가.
오, 여기가 엄청 깊어요.
깊어.
오, 오. 여기 모래가 있어가지고 양말 신거나 솔수건 같은 거 신고 와야 돼. 그래서 오, <laughs> 조금만 놀러 가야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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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깊은데 여기 깊어가지고. 오.
이 삼막사, 저희가 여기서 삼막사 주차장을 치고 이렇게 온 건데 이쪽에는 길 양쪽, 길가 쪽으로 다 주차 가능하고 주차 공간이 아까 저희가 주차했던 거기에도 있고 요 밑에도 있고 또 저 아래쪽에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 선불로 하면 칠천 원?